여기에서 생각해 주는 게 그래프 개형은 알맞다라는 거야. 이해되지? 그런 거 구분을 조금씩 해주셔야 됩니다. 참고 밑에 밑의 크기에 따른 지수함수, 로그함수의 휘어지는 정도, 개형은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. 됐지요? 이걸 가지고 우리가 대소관계를 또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확실히 알아두셔야 됩니다. 성질, 뭐 내가 바, 막 쫙쫙 말했는데 이거 쭉쭉 읽어보시고, 활용, 부등식하고 당연히 방정식 형태. 자, 로그를 쓴다라는 것은 항상 기본 전제 조건이 있어. 어떤 게 있어요?
밑
밑의 조건과 진수 조건이 항상 기본 전제 조건이라는 거. 그거를 항상 생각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방정식을 풀었대. 끝났나? 아니야. 뭘 봐야 돼? 이 내가 구한 이 녀석이 과연 밑과 진수의 조건을 만족하고 있느냐 없느냐를 꼭 따져야 된다는 거죠. 오케이? 부등식 하면 끝났나? 아니에요. 그것도 밑조건과 진수 조건을 만족하는 범위 속에서 우리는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. 되겠지? 대표적으로 제일 많이 낚시되는 게 뭐 이런 거예요. 예를 들면, 자, 이게 F, 이게 G래. 이때 어, 로그 A의 이의 에프엑스가 로그 이의 지엑스보다 작다가 성립되는 해를 구하여라. 어, 얘를 더 구, 구체적으로 하면 이, 사, 육 이렇게 교점을 그냥 다 알려줬어. 자, 이때 해 중 정수의 개수는 뭘까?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. 됐냐? 그럼 일단 어떻게 풀면 돼요?
밑에 G가 F보다 위네.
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아야 된다. 직선이 F보다 더 위에만 있으면 되지. 그럼 해가 뭐죠?
사, 오,
사, 오, 똑바로 똑바로. 일단 이것만 보면 뭐예요?
아, 이부터 육까지.
이부터 육까지 하면 이제 틀린다 이 말인 거야. 왜 틀려요?
음수,
음수 안 된다 이 말이야. F랑 G는 뭐만 봐야 돼?
양수.
둘 다 양수만 봐야 돼. 그럼 G가 음수인 영역, 이는 다 버리라. 그러면 이 밑으로는 끝났어요. 그냥 적용이 안 돼. 사 밑으로는 어, 이 새끼 F가 음수네? 그럼 적용이 안 돼. 여기만 봐라 이 말이야. 사보다 큰 영역만 봐라. 그 중에서 G가 더 큰 걸 찾아라. G가 더 큰 건 여기밖에 없잖아. 그래서 사보다 X가 큰데 육보다 작다. 정수는 오 한 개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요것만 쳐다보는 게 아니라 이걸 쳐다보되 기본적인 조건, 양수 조건은 기본적으로 챙긴 상태에서 적용되는 걸 찾아내야 된다는 것이죠. 저런 거에 엄청나게 많이 낚입니다. 자, 스톱.